안녕하세요. 아틀리에 젠즈입니다. 여러분, 투브릿지 안경을 써보신 적이 있나요? 안경 착용 시에 콧등에 위치한 림과 림 사이를 연결해주는 부분을 브릿지라고 하는데요. 이런 브릿지가 두 개 있는 안경을 투브릿지라고 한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안경은 톰브라운의 투브릿지 안경 티비엑스 구공구입니다. 전면부에서 보았을 때 각진 스퀘어형 프레임으로 투브릿지 포인트가 얇은 피아노 줄로 들어가 있어 과하지 않고 깔끔한 디자인의 안경이에요. 브릿지 양쪽 끝부분에 톰브라운의 시그니처인 삼색 그로그랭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티비엑스 구공구는 두 가지 사이즈로 출시되었는데요. 정사각형에 가까운 사십사 사이즈와 가로로 조금 더 긴 사십구 사이즈로 나옵니다. 독특한 형태의 코패드 또한 톰브라운 아이웨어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각인시켜줍니다. 안경의 한쪽 다리에는 톰브라운의 또 다른 시그니처인 사선 음각이 있습니다. 다리 안쪽에는 브랜드의 로고와 사이즈가, 반대편 다리 안쪽에는 모델명, 컬러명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템플 팁 부분도 역시 삼색 그로그랭 장식으로 마무리한 모습이에요. 톰브라운 아이웨어는 시그니처 리본이 달린 근사한 레더 케이스와 안경 클리너, 정품 보증서가 함께 출고됩니다. 작지만 섬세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안경으로 가벼우면서도 멋진 스타일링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보여드린 티비엑스 구공구 외에 안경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혹은 더보기란의 링크로 문의주세요.